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Welcome back to WINTV Hot News. 한국 사람들은 가족을 정말 소중히 여기는 것 같습니다. 저는 부모님 이외 다른 가족과 600마일 이상 떨어져 살았기 때문에 1년에 한 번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생활하면서 가족이 중요성을 알게 되었고 가족과 가까운 곳에서 일하고 싶어졌습니다. 가족이 중요성을 가르쳐준 한국 친구들에 감사합니다. Korean people tend to really value their families. I grew up over 600 miles away from all of my family except for my parents. So I only saw them once a year. But after living in Korea, I decided I want to work close to my family. I am thankful to my Korean friends for teaching me the importance of family. 첫 번째 소식입니다. Workplace stress around the world has reached its highest level in over 2 years. According to reports, 44% of workers reported experiencing high levels of stress, with countries like the United States, Turkey, Japan, and South Korea being among the most stressed.
전 세계 직장인들이 받는 스트레스가 2년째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고 CBS 방송이 최근 전했습니다. 2023 세계 직장 현황 보고서를 갤럽에서 발표했는데 지난해 전 세계 직장인의 44%가 많은 스트레스를 겪었다고 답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2018년 37%에서 꾸준히 상승하다 2021년 최고치인 44%를 기록한 데 이어 작년에도 같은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직장인 스트레스가 가장 높은 지역은 미국과 캐나다를 포함한 북미 지역으로 전체 52%가 스트레스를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튀르키예는 스트레스를 겪고 있다는 답변이 68%로 조사 대상 가운데 가장 높았고 일본은 42%, 한국은 40%로 집계됐습니다. 직장 생활과 업무에 얼마나 열심히 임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Employee Engagement는 직장인 전체의 23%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몰입도가 높다는 건 맡은 업무를 의미 있다고 느낄 뿐 아니라 다른 직원들과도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다는 뜻으로 업무 생산성과도 직결되어 있습니다. 북미는 직장인 몰입도가 31%, 유럽은 13% 수준으로 집계됐으며 한국의 경우는 12%로 평균 17%에도 미치지 않았습니다. 갤럽은 전 세계 직장인의 51%는 새로운 직장이 생기기를 기다리고 있거나 적극적으로 찾아 나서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윈티비 핫뉴스입니다.
When over 5,000 people were asked in a recent poll if Biden and Trump face each other in the 2024 election, who would you vote for? 44% answered former President Trump, beating President Biden by a 3-point margin.
잇따라 형사 기소되며 사법 리스크가 커져만 가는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내년 대선 지지율 여론조사에서 조 바이든 대통령을 오차범위 밖에서 앞섰습니다. 미 여론조사기관 모닝컨설트가 23일에서 25일 5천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2024년 대선에서 두 사람이 맞붙는다면 누구에게 투표하겠느냐는 질문에 트럼프 전 대통령은 44%를 얻어 바이든 대통령을 3%포인트 앞섰습니다. 지난해 12월 관련 조사를 실시한 이래 트럼프 지지율이 바이든보다 오차범위 밖에서 앞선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달 초순 실시한 조사에서는 두 사람 모두 42%였습니다. 성추문 입막음 관련 문서 조작과 정부 기밀 문서 불법 유출 등의 혐의로 연방검찰에 기소되었음에도 지지율은 오히려 상승한 것입니다. 윈티비 핫뉴스입니다.
During his visit to Chicago on the 28th, President Biden spoke primarily on Bidenomics. This term, used as a mocking term by conservatives, has been accepted by the White House, which stated that the acceptance of this term is an effort to turn insults into strengths for the Biden administration.
28일 시카고를 방문한 조 바이든 대통령은 다운타운에서 한 연설을 통해 바이드노믹스는 하향식 경제가 아니라 상향식 경제를 구축하는 것이라며 미국에 대한 현명한 투자, 중산층 성장을 위한 교육, 소기업을 돕기 위한 비용 낮추기 경쟁이라고 역설했습니다. 또 나의 전임은 부자들을 위해 2조 달러 세금을 삭감했고 공화당은 다시 대기업과 부자들을 위한 세금 감면에 나서려고 한다라며 나는 우리나라가 똑같은 실패로 돌아가는 것을 막기 위해 출마를 결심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바이드노믹스는 보수층이 바이든 행정부 정책으로 인플레이션이 촉발됐다라는 주장을 하며 바이든 대통령을 조롱할 때 주로 사용됐던 용어입니다. 보수 매체인 워싱턴 이그제미너는 2021년 5월 경제 상황을 비판하는 바이드노믹스의 세 가지 함정이라는 칼럼을 썼고 뉴욕 포스트도 바이드노믹스의 골칫거리라고 비판한 바 있습니다. 바이드노믹스는 로널드 레이건 전 대통령의 레이거노믹스에 대비되는 개념이기도 합니다. 레이거노믹스는 세출 삭감, 소득세 감면, 정부 규제 완화 등을 통한 경제 성장과 이를 통한 낙수 효과를 의미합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백악관이 바이드노믹스 용어를 수용한 건 그동안의 모욕을 향후 바이든 행정부의 강점으로 전환하려는 노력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윈티비 핫뉴스입니다.
According to a survey by the World of Statistics, Venice, Italy comes in first among the top most beautiful cities to live in. Meanwhile, the top 10 most livable cities include Vienna, Copenhagen, and Melbourne. Osaka, Japan was the only Asian city to make this list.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 탑10에서 이탈리아 베니스가 1위로 선정됐습니다. World of Statistics 조사에 따르면 뉴욕은 5위에 랭크됐습니다. 베니스는 Bureau 스코어 83.3%로 수위를 차지했으며 뉴욕은 77.7%의 스코어를 기록했습니다. 2위부터는 이탈리아 로마, 스페인 바르셀로나, 체코의 프라하 등이 차지했습니다. 6위는 그리스의 아테네로 77.5%의 스코어를 보였습니다. 뒤를 이어 부다페스트, 비엔나, 보르도, 밀란이 랭크됐습니다. 한편 전 세계에서 가장 살만한 도시 탑10도 밝혀졌습니다. 1위는 오스트리아의 비엔나가 Global Livability Index 98.4점을 받아 탑에 올랐습니다. 뒤를 이어 코펜하겐, 멜버른, 시드니, 밴쿠버가 상위 5위까지 차지했습니다. 윈티비 핫뉴스입니다.
The Canadian Coast Guard has recovered the majority of the wreckage from the imploded OceanGate submersible. The five passengers were formally identified, and concerns are being raised surrounding the company's practices.
캐나다 해안경비대 항구에서 잠수정 타이탄에 발견된 잔해 대부분이 옮겨지고 있습니다. 운영업체인 오션게이트 엑스페디션이 충분한 안전검증 없이 잠수정을 개발해 회사 안팎의 문제 제기가 있었다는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사망한 탑승객 5명은 파키스탄 재벌 샤자다 다우드와 그의 아들 술레만, 프랑스의 해양 전문가 폴 앙리 나졸레, 스톡턴 러시 오션게이트 CEO, 영국 국적의 억만장자 해미시 하딩으로 밝혀졌습니다. 타이탄은 6.7m 길이의 탄소 섬유와 티타늄으로 만든 잠수정으로 5명을 태우고 4,000m까지 내려갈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다만 침몰한 타이타닉호를 보기 위한 관광 잠수 전 안전검증에 소홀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윈티비 핫뉴스입니다.
The recall request made by 18 states nationwide regarding the vulnerability to theft in Hyundai and Kia vehicles will not be enforced, according to reports. Authorities determined that theft-related issues do not meet the criteria for a nationwide recall.
절도에 취약한 현대차와 기아 차량에 대해 전국 18개 주정부가 요청한 리콜 조치가 결국 무산됐습니다. 연방교통안전당국인 NHTSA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아 리콜 시행은 물 건너갔다는 지적입니다. 당국은 차량 도난 관련 문제가 전국적인 리콜 기준에는 부합하지 않는다고 판단했다고 NBC는 전했습니다. 캘리포니아 등 18개 주의 검찰총장들은 절도에 취약한 이런 차량은 전국적으로 리콜해야 한다고 요청하는 서한을 지난 4월 NHTSA에 보낸 바 있습니다. 엔진 immobilizer라는 표준적인 안전장치가 설치되지 않아 차량 소유주와 공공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다는 것을 지적했었습니다. 즉 자동차 키 손잡이 등에 특수 암호가 내장된 칩을 넣어 도난을 방지하는 장치가 없어 범죄의 타겟이 됐습니다. 이로 인한 집단 소송으로 현대차와 기아 미국 법인은 총 2억 달러의 보상에 합의했습니다. 윈티비 핫뉴스입니다.
Chicago is in the final steps of preparing for the NASCAR race taking place this 4th of July weekend. The city expects over 50,000 people per day to attend the race and have vowed to protect spectators with amped up security and safety.
시카고시는 7월 4일 독립기념일 전 주말 이틀에 걸쳐 열리는 나스카 스트릿 레이스의 마지막 준비를 점검하고 있습니다. 이 연휴 주말은 대규모의 사람들이 모이는 시기이고 주최 측은 다운타운에 5만여 명이 몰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연휴 주말에 나스카의 자동차 경주가 많은 이벤트에 추가되면서 경찰과 소방관들에게는 특히 도전적인 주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과 소방관 당국은 경기를 보기 위해 몰려드는 관중들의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 준비가 돼 있다고 밝혔고, 나스카 측은 레이스를 보러 오는 관중을 위해 잘 준비돼 가고 있고 훌륭한 계획이 마련돼 있다라고 나스카 스트릿 레이스의 대표인 줄리 기스가 말했습니다. 나스카는 독립기념일 전 주말 동안 날씨로 인해 레이스를 연기할 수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캐나다 산불로 인한 나쁜 공기질에 대비한 계획도 세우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윈티비 핫뉴스입니다. 주중 한국대사관은 7월 1일 시행되는 중국의 반간첩법 시행에 대비해 통계자료와 지도의 검색과 저장 군사시설과 같은 국가시설에 대한 사진 촬영에 유의하라고 권고했습니다. 26일 대사관 홈페이지에 영사 소식란에 올린 반간첩법 시행 대비 안전공지를 통해 위와 같은 사항에 대한 내용을 공시했습니다. 또한 대사관은 보안 통제구역에 인접한 촬영 행위, 시위 현장 방문 또는 촬영, 중국에서 이미 금지하고 있는 종교 활동에 유의하라고 알렸습니다. 앞서 지난 4월 14기 전인대 상무위원회를 통과한 새 반간첩법은 간첩행위의 범위를 확장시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한 행정처분이 강화돼 간첩죄가 성립이 안 되더라도 간첩행위만으로 구류 처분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윈티비 핫뉴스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and as always, I will see you back here tomorrow on WinTV's Hot News.
시카고 한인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 뉴스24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847-290-8282번입니다.